김영희 권사님께 샬롬 챌린지를 이어받은 장미자 집사입니다. 저에게 주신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평범하고 평온했던 일상이 너무도 그리운 요즘, 기쁨과 기도와 감사가 부족했던 제 생활을 되돌아봅니다. 매일매일의 생활 속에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함으로 가득 채우라고 하셨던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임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어려운 시기이지만 함께 위로하고 함께 위로받으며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제 챌린지를 이어받으실 분은 장수미 집사님과 홍성미 권사님입니다. 행복하세요.